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한국자유수호협회 송년회 식순에 따라서 어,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영화배우자 한국수호협회 홍보대상인 이주철 인사드립니다. 그래서 식순에 의해서 개회사가 먼저 있겠습니다. 개회사는 제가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자유수호협회 송년회를 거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습니다. 단상에 준비하신 태극기 향해서 여러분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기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일 절만 제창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천 년 동안 이 나라를 지켜내신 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님과 불법 사기 탄핵에 통하여 나라를 지키시다가 불의 사고로 돌아가신 모든 애국자님과 고 이재수 사령관님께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식순에 이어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소개는 제 사회자가 하겠습니다. 호명을 하시면 그 자리에 일어나서 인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동아국민광장 애국집회에 참여하는 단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많은 단체가 있으시죠? 네. 먼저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의 김영태 총재님, 정동열 사무총장님, 예, 같이 가시죠. 자, 힘찬 박수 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일파만파 애국자 총연합 김수열 회장님과 이정휴 공동회장님, 박도희 사무총장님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다음 고대 트루스 포럼의 박상훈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켈로, 켈로부대의 박원균 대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아, 코러스의 고태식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시민사회단체연합 고종욱 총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라사랑 총연맹 오혜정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아직, 아직 안 오셨어요.
지금 저 오시고 계십니다. 오시고. <laughs> 예, 예. 다음은 월드피스 프리덤 유나이티드 이능호, 이능호 상임고문님 대표님을,
제임스 리, 제임스, 제임스 리라고, 제임스 리. 제임스 리, 제임스 리,
예, 제임스 리, 예, 리, 예.
제임스 리, 제임스 리.
자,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자, 이어서 어, 또 참석해 주신 귀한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야인시대 쌍칼이신 유일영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전 경호관으로 근무하셨던 이정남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아직.
네, 보고 계셔.
자, 대구에서 오신 박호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아직 안 오셨어요.
아직이요? 예. 아, 지금은 퇴근이 걸려서 아직 안 오셨는데 오시면 제가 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한민족 윤리회의 윤청 총재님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단법인 대한당수협회 권병훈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어, 좀 빠진, 빠진 분이 있으셔서 아주 훌륭하신 분들인데요. 어, 잠깐만. 우리 중동고등학교 고교연합, 어, 총연합회 회장님이신 이강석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우리 박도희 총장님, 이강, 아까 이, 이강국, 이상국 우리, 예, 어, 예, 코리안, 코리아 퍼스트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또, 아, 어? 김철, 김승록 회장님? 누구? 아, 명동? 아, 김철 회장님. 예, 이, 좀 이따가 다 나옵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다음은 어, 서울시 무술연합회 이성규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국방부 사단법인 청목동지회 이동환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전 특수임무자회 김종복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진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어서 차경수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했어요. 했어요. 자, 다음, 다음은 나라사랑 성은하 대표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구로구 발전협의회 회장 김경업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김철 목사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한통일산악회 안병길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바깥, 시간이 없었고 바깥에 계시다가 가셨어요.
아, 아, 예, 가십니다.
예, 예.
예. 자, 이어서 한국자유수호협회 회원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먼저 김지한, 우리 위대하신 김지한 회장님, 자, 인사드리죠. 아, 이어서 이제 일일이 열거할 수 없으니까요. 우리 저 자유수호협회 고문단님과 아, 고문님들 좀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한꺼번에. 예.
고모님들 좀 일어나세요.
고문님들, 그 다음에 고문단 다 일어나 주세요.
자, 다 같이 경례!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자유수호협회 임원 및 회원님들 전체 다 일어서 주세요. 예. 우리 자유수호협회 면모를 보여주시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다 일어나야 돼.
자, 다 일어나세요. 자유수호협회 우리 회원님들은. 지금도 계속 오시고 계시는데 다 일어났죠?
형님 일어나셔.
예. 각기 이제 그 단체 갖고 계시지만 또 자유수호협회 같이 회원이 되셔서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 자축을 위해서 다 같이 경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참석하신 분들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 새로 오신 분들 추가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어, 식순에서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우리 대한 아, 한국자유수호협회 아, 사무, 부회장 겸 사무총장 계시는 박성길 선생님께서 경과 보고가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한국자유수호협회 사무총장 박성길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간략하게 우리 한국자유수호협회 경과보고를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우리 한국자유수호협회 회원들은 그야말로 민초들입니다. 사회 저명인사들도 아니고 그야말로 나라가 걱정이 돼서 혼자 끙끙 앓다가 아스팔트로 한 사람 두 사람씩 모여서 오늘의 한국자유수호협회가 됐습니다. 제가 그 태동 과정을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억울하게 탄핵 당하기 전에 이미 언론에서 대통령 강제로 하야라고 압박을 가할 때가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육 년 시월경이었습니다. 아마 구월부터 아마 언론이 박근혜 대통령을 때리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때부터 일부 뜻 있는 분들이 한두실 모여서 서울역에 있는 미스바 기도회라는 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 여기 수호회 동지들도 개인 자격으로 거기에 참여하다가 그 단체가 집회가 커지다 보니까 탄기국으로 시청 쪽으로 옮겼죠. 그때 우리 수호회 회원들도 개별적으로 거기에 다 참여했던 분들이고, 그러다가 거기서 한두씩 모여서 또 친목단체가 되고, 또 형제, 형, 동생하는 아우가 모여서 애국동지회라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애국단체, 애국동지회라는 단체를 만들었는데, 그 단체는 계속 이렇게 친목단체로 유지하면서 계속 탄기국 집회에도 나가고, 그 다음에 탄기국이 끝나고 대통령이 탄핵이 된 이후에는 각자 흩어진 그 단체 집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 애국동지회 회원은 아니었고요. 저는 주로 온라인에서 활동하는, 온라인에서 한국자유민주수호자협회라는 그룹을 만들어서 제가 회원 칠백 명가량 그런 회원을 제가 관리하면서 저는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홀로 거의 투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우리 애국동지회가 발전적인 해체를 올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날 발전적인 해체를 하면서 저하고 손을 잡고 출범한 게 바로 오늘 한국자유수호협회입니다. 그게 우리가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아직 만 일 년도 안 된 단체입니다. 그렇지만 그 후에 우리가 일파만파 애국자 총연합에 참여하는 단체로서 동아국민광장에 열심히 참여하는 단체로서 자리매김하면서 이때 우리 수호에 로고도 없었는데 로고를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로고를 새로 만들고 깃발을 만들고 모자를 만들고 유니폼을 만들고 타이슬림을 만들고 배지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는 동아광장에 수호의 이름으로 단독적으로 활동하지 않았어요. 다른 단체를 지원해주는 단체로 우리는 조용히 우리 힘을 모아가면서 그냥 남을 단체를 도와주는 단체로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일파만파 애국자 총연합의 김수열 회장님께서 이제는 수호에도 독자적인 깃발을 올리고 동아광장의 집회에 참여하는 게 좋겠다. 그럴 때가 왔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셔서 제가 우리 동지들하고 중지를 모아서 바로 이천십구 년 오월 사일 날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은 사월 이십칠일 날 출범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준비가 안 돼서 출범하는 날 같이 참여를 못하고 한 주 후인 오월 사일 날 우리는 독자적으로 단상에 올라가서 여러 참여하는 애국 국민들께 신고를 하고 우리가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지금 이십여 차례 지금은 일파만파 애국자 총연합의 일원으로서 단체 참여단체로서 국민, 동아국민광장의 아주 핵심적인 애국단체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자리를 조촐하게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